안녕하세요. 화성공장 토지 전문 새희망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접근성이 좋은 소형 신축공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화성시 정남면 정남IC 5분 거리인데요. 대지 346평, 건물 60평, 매매가격은 11억 4천만원, 평당 330만원입니다. 이 물건은 대지 300평에 건물 60평 건축물을 3개 필지로 구분하여 건축한 공장으로 60평 1개 동부터 3개 동까지 매매 가능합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이며 건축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인데요. 자연녹지 건폐율 20%로 마당이 매우 넓어 활용도가 좋습니다. 건축물 사양은 60평 1개 동으로 처마고 7m, 행거도어 높이 4m, 내부 화장실이 있으며 전기 10kw, 호이스트는 없고요. 상수도 오수직관 연결하여 식품 공장도 가능합니다. 교통편은 정남 IC가 가까우며 5톤 차량 진출입은 원활합니다. 이 물건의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새희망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